오늘은 아주 아주 간단한 재료들만으로 부드러운 닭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닭 넓적다리를 이용할 건데요. 저처럼 생닭 하나를 사서 해체를 하셔도 되고 그냥 닭 넓적다리만 파는 상품을 사셔도 됩니다. 생닭 해체는 유튜브를 보고 배운 건데 아무래도 연습이 좀 더 필요했습니다. 어찌저찌 생닭을 해체해서 넓적다리를 발라냈습니다. 남은 몸통과 날개는 나중에 닭 육수를 우려내는 데 쓸 거고요. 가슴살은 잘 보관해뒀다가 나중에 따로 구워 먹을 예정입니다. 닭을 준비했으면 이제 레몬을 잘라줍니다. 적당히 얇게 슬라이스해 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있는 씨앗은 꼭 제거해 주시고요. 씨앗이 들어가게 되면 쓴맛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재료가 간단하다 보니까 향을 더해줄 허브가 필요합니다. 저는 타임을 사서 썼는데요. 로즈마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 검색해보시면 꽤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고요. 남으면 나중에 닭가슴살을 구워 드실 때 같이 쓰시거나 스테이크를 구우실 때 같이 쓰셔도 됩니다. 아니면 소스나 스튜 같은 데 넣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같이 요리할 당근도 반 개 정도 준비해 주었습니다. 당근을 싫어하시면 양파를 넣어주셔도 좋고 감자를 비슷하게 썰어서 넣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븐에서 뭉근하게 조리가 될 수 있도록 너무 두껍지 않게만 썰어주시면 됩니다. 재료가 다 준비됐으면 오븐에 들어갈 수 있는 용기에 닭다리를 먼저 담아주고 그 위에 당근과 레몬을 예쁘게 올려줍니다. 아, 소금과 후추는 미리 뿌려주셔야 됩니다. 당근과 레몬을 잘 올려주셨으면 마지막으로 타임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냥 올리기만 했는데 꽤 멋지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올리브 오일을 절반 정도 채워줄 겁니다. 닭다리의 위쪽이 좀 나오도록 반 정도 채워주시면 됩니다. 오븐은 백육십오 도로 미리 예열해 두시고 한 시간 정도 넣어두시면 됩니다. 한 시간 후에 꺼내시면 이렇게 맛있게 지글지글거리는 상태로 나오게 됩니다. 저는 통마늘을 미리 넣는 것을 잊어버려서 지금 다진 마늘을 추가해 줬는데요. 통마늘을 좋아하신다면 오븐 조리 전에 미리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진 마늘밖에 없어서 탈까봐 지금 넣었습니다. 이제 예쁘게 접시에 옮겨 담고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같이 구워진 레몬도 그냥 장식이 아니라 닭다리를 드실 때 새콤한 요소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요소라 같이 드셔보시면 맛있습니다. 남은 오일은 따로 보관해 주셨다가 나중에 닭을 구울 때나 고기를 구울 때 아니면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 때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맛있게 드세요.